창세기 14장. 아브라미롯을 구하다. 당시에 신할왕 아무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과 엘라왕 그돌라오멜과 우임왕 기다리, 소동왕 베라와 고모라왕 비르사와 아드마왕 신압과 스보임왕, 세메벨과 벨라, 곧수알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시뜸 골짜기, 곧 지금의 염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움 엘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로 가르나임에서 외바족속을 함에서 수수족속을 사회기라다임에서 엠족속을 치고 호리족속을그 산세일에서 쳐서 광야 금방 엘바랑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엠미스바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담아래 사는 아모리족속을 친지라 소동왕과 고모라왕과 아드마왕과 스보임왕과 벨라 곧 수월왕이 나와서 시띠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왕 구돌라오멜과 고임왕 기달과 신할왕 아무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옹 네 왕이 곧그 다섯 왕과 맞선이라 시뜸골짜기에는 역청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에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무람의 조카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의 아브람이 아모리족 성마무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무레는 에스골의 형제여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키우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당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처부수고 다메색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룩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멜기세댁이 아브라함에게 축복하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엉들을 처부수고 돌아올 때 소동왕이사회 골짜기 코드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왕 멜기세댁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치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여 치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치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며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 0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왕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람이 소돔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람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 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늘과 에스골과 나무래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